짜잔. 이거를 타고 저희는 오사카성 천수각 근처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차가 있는데, 아, 요거 타면은 금방 갈 수 있다고 하네요. 한 십오 분? 예. 거기 가서 조금 구경하다가 이제, 어, 배 타고, 음, 즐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호호호.
水のない空堀。
청연, 청연.
北側半分は今進んでいます水 のある堀となっています。
오사카 다 보여.
Are listed as important cultural properties.
와.
見ることができないポイントです。
와.
ちなみに海抜で申しますとおよそはちじゅうななメートル。
개 이뻐, 개 이뻐. 여기는 츠텐카쿠 타워. 따단. 진짜 올라가는 느낌이 나네. 야, 저 멀리 관람차 보인다. 저 멀리 빨간색. 저거 그건가? 해파이브? 우리 내일 가는데? 저희는 이제, 어, 저녁으로 스시를 먹으러 갑니다. 이게 여러분 도톤보리입니다. 와, 진짜 예쁘다.
<laughs> 야, 메가 돈키호테 여기 진짜 크다. 돈키호테 저 관람차가 돌아간대.
싼 건 싸고 비싼 건 비싸네.
아, 일단 저희 호텔 도착을 했고요. 저희가 사 층 배정을 받아서 지금 엘리베이터를 타고 도착을 했습니다. 좋다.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이 정도?
좋다, 좋다. 오늘은 이 일차입니다. 네, 오늘은 우메다 쪽을 돌면서 한번 관광을 해볼까 해요. 네, 지금 원래 좀 일찍 나왔어야 됐는데 어, 열 시 이십 분에 나와버려가지고 일단 서둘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도바시, 요도바시. 오! 핫파이브. 아, 그래? 언제 얘기했어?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러분. 아, 요즘 오사카가 밥집 찾기 너무 힘드네요. 아, 이렇게 길을 잘 찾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아, 정말 힘들게 찾았습니다. 예. 대박이다.
Half one regular.
Regular. And Coke. 너 콜라 먹을 거야?
나 안 먹어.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ハーフサイズです。いらっしゃいませ。
오늘
근데 이거 밥이 무슨 맛이 나는 거지?
먹어봐 따로. 양념 돼 있긴 한데.
근데 아무 맛도 안 나. 음.
맛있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배부르당. 저희는 이제 해파이브로 갑니다. 규모가 장난이 아닌데? 와, 와, 야, 규모가.
すいません、そのストップのところに。はい、閉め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하나, 둘, 셋. 자, 옆에. <laughs> 자, 옆에 하나
아, 예, 오케이.
아, 제발. 에, 잠깐 잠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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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진짜 너무 무섭거든.
이거 왜 흔들려 이거? 바람이 있구나. 아니 근데 근데 진짜 장난 안 하고 풍경은 진짜 개 이뻐. 보여줘.
아니.
찍으라고.
아, 엉덩이 힘을 너무 너무, 너무 줬더니만.
<laughs> 귀엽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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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알차게 썼다. 좋은 경험이었다. 그래도 경치 하나는 기가 막혔다.
신사 이게 들어가는 이게 아니야?
맞아, 맞아, 여기 맞아. 저희는 이제 신사를 구경을 하고 마지막 우메다 공중정원 야경을 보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예쁘게 공중정원 건물이 있답니다.
야, 공원.
오! 공원 냄새.
와우, 야, 개 이쁘다.
와, 기가 막히네. 야경 또 맛집이라고 하는 만큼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앞에도 뚫려 있어. 너무 예쁜데?
와, 야, 이거 바닥에 이거 반짝이가 뭐야?
야, 이거, 이- 진짜.
대박이다. 어, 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봐봐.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와. 바람 많이 안 불어서 좋다.
생각보다 많이 안 보인다.
음, 너무 좋아.
야, 동안 이동할까?
여기서 안 찍어 사진? 하나, 둘, 좀 밝게 갈게. 음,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자, 오분의 일 도전. 하나, 둘, 셋. 흡. 오!
잘 나왔네.
확실히 거치대가 여기 있는 이유가 있어. 다 구경하고 이제 내려갑니다.
Ah, gone um Taiwan and Singapore and Melbourne.
아주 예뻤다. 아주 예뻤다. 녹차 아이스크림 시켰습니다. 사백오십 엔인데 맛있네요.
야, 나 가져와도 봐봐.
그래? 어, 진짜네?
어, 홈플라이트네.
야경을 보며 먹는 녹차 아이스크림. 저녁을 먹으러 이동합니다. 야키니쿠를 먹을 예정이에요.
다음에 올 때는 형 언제 갔다 오니까 열심히 펌 근육 펌핑하고 잘생겨서 돌아와서 여기야?
맞아 맞아.
맞아.
지도 사진이랑 똑같이 생겼어. 공부가 필요해.
야, 너 먹어봐. 나온 거 아니야? Like card.
맛있는데?
개맛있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아, 간장이랑. 음!
이게 뭐야?
응, 이거.
차?
응.
Delicious. 나도 most delicious thing.
이렇게.
계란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무도 안 보겠지만.
이제 저녁을 먹고 숙소로 갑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 일차가 끝났고요. 어, 내일은 이제 교토를 갑니다. 예, 아주 험난한 여정이 될 것 같은데 예, 열심히 한번 또 내일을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